오늘은 그녀의 일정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교육이 있는 날입니다. 옷차림을 보니 머메이드 다이빙 수업이네요. 그런데 잠깐, 이분 남자 아닌가요? 아니, 남자도 머메이드 다이빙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와, 정말 놀랍네요.
사실 한국에는 머메이드 다이빙이 여자들의 스포츠라는 이미지가 조금 있다 보니까 merman들이 잘 없어요. <laughs> 그래서 아, 남자들도 이렇게 진짜 운동으로서 merman을 즐기면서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유지할 수도 있구나, 이런 것 좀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인지 명준 씨를 가르치는 혜인 씨의 모습에 의욕이 더 넘쳐 보입니다. 명준 씨가 절대 머맨을 포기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도요.
자, 지금 팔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눌러서 웨이브 만든다는 생각을 해야 돼.
어딘지 여성 머메이드의 움직임과는 달라 보이긴 합니다.
어, 나이스. 지금 이렇게 킥 만든 거 처음인 것 같은데 혹시 느낌 다른 거 느껴져요?
아, 디테일이 너무 어려워요.
진짜 완전 쿨이랑.
어떤 동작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 웨이브 만든다는 게 조금 많이 어렵죠.
어, 근데 하는 모습 자체가 너무 멋있어 보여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명준 씨의 이해를 돕기 위해 혜인 씨가 직접 시범을 보입니다. 역시 혜인 씨의 움직임이 훨씬 부드럽고 유연해 보이는데요.
올라올 때는 시선이 쭉 이렇게 해서 쇄골까지 들어서 오래 끌고 가지는데 내려갈 땐 뚝, 딱. 오빠,
와, 원포인트 레슨 덕분인가요? 명준 씨의 웨이브가 훨씬 더 부드럽고 자신감 넘쳐 보입니다. 아, 이게 머맨 특유의 매력인가 보네요.
지금 저리거나 쥐나거나 그런 거 안 그래?
조금 꼬여요.
이거 맥주병으로 늘렸어요?
네, 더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조금 더 늘려야 되나 보다. 잠깐만.
잠시만 기다려.
아,
어, 왜 벗었어요?
아, 지금 이 핀이 이렇게 두 발을 묶고 있는데 발등이 높아서 여기가 평평하잖아요. 여기가 너무 물리는 거예요. 덜 늘어난 상태라 발이 너무 꽉 조여서 아픈가 봐요. 그래서 지금 빨개졌어요.
정말 꾹 눌렀나 봅니다.
고통을 참고 하는 거예요?
그쵸, 해야죠. <laughs> 고통을 참고 물속에서 더 재밌게 놀려고 <laughs> 해야죠.
수중 동작을 촬영해서 함께 보면 스킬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명준 씨 모습을 좀 볼까요?
머맨들이 힘이 더 좋고 파워가 강하다 보니까 동작 하나를 해도 되게 에너지 있고 화려하게 보이고 바디 컨트롤을 더 잘해요. 그래서 기대와 설렘이 더 크죠.
자신의 동작을 보며 장단점을 알아가는 명준 씨.
아직 볼 수 있는 거지 표현이 뭔가
어, 맞아요. 그냥, 그냥 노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노력이 필요한데 그거는 신경 쓰다 보면 돼요. 오케이. 오늘 스킬 여기까지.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혜인 씨의 기대만큼 명준 씨가 멋진 머맨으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센터에서 만난 혜인 씨. 오늘은 정표 씨와 동행한 걸 보니 뭔가 또 협업을 하려나 봅니다.
오늘은 육상 촬영이에요. 왜냐면 수중에서 촬영하는 것보다 결과물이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피는 육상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장난치는 정표 씨.
지금 큰일 나.
아직은 남자친구 모드인가요?
등이랑 엉덩이랑 막.
야외에서 이렇게 육상에서 촬영을 하면 실내지만 슈트를 입고 있으면 굉장히 덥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모델 하시는 분이 고생을 좀 할 겁니다.
아하, 장난이 아니라 그런 뜻이었군요.
응? 와, 너무 입기 싫다. 어떡하지? <laughs> 진짜. 제가 이 구멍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여기로 몸이 들어가요?
넣어야 돼요. 와, 땀 때문에 안 올라왔다. 벌써. 힘쓰는 거 보이세요? 멋있죠? 피가, 피가 안 통해서.
시작부터 난관입니다. 슈트를 입으려 몸부림을 쳐보지만 마음 같지 않고요.
아, 부럽다 죽겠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힘내, 할 수 있어. 잠깐만, 이러고 다녀. 됐어.
정표 씨 덕분에 슈트 착용 마무리까지 성공!
화이팅! 화이팅! <laughs>
방금까지 떼쓰는 그녀는 어딜 가고 모델 서혜인으로 완벽 변신했습니다.
자, 조금 조금씩 찍힐 때마다 바꾸면 돼요.
아, 네.
카메라 셔터가 움직일 때마다 포즈와 각도를 바꿔보지만 아직 혜인 씨 몸이 덜 풀린 걸까요?
시선 아래쪽.
지금 이 상태가 되면 발이 너무 겹쳐 있거든? 어, 앞에 다리를 무릎을 좀 구부리던지.
제가 몇 개 해볼게요. 그냥 계속 찍어보세요. 그냥 일단 계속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모델이 완전히 페이스를 찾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정표 씨. 이럴 땐 멋진 연출자입니다.
제품 촬영하고 모델할 기회가 생기는 거는 저한테도 되게 에너지가 되고 감사한 일이기는 해요. 또 이거를 머메이드 다이빙 포징이나 포즈, 연출에 녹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제품 촬영하면서 이 제품에 대한 이해도 깊어져서 교육생들이 제품 이용할 때 좀 설명 잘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오히려 좋은 점들이 많아요. 어, 이거 되려나? 잠깐만 한 번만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지?
이번엔 점프하는 동작인데요.
하나,
둘, 셋.
아이고, 혜인 씨.
그럼 안 괜찮, 괜찮겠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멍들겠지.
오.
괜찮겠다.
괜찮으세요, 근데? 진짜?
멍들겠죠. 아파요. 근데 괜찮아요. 어떡해요.
자, 둘, 셋.
그래도 될 때까지 도전.
다시 해야겠다.
자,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결국 오케이를 받고서야 주저앉는 혜인 씨.
자세 나쁘지 않은데 표정이 조금. <laughs>
너무 힘-, 너무 힘들거든요.
와, 정표 씨 정말 냉정하네요.
힘들어.
더 이상 못하겠다는 듯 누워버린 혜인 씨. 좀 전의 자신을 떠올려봅니다.
몇 컷만 더.
괜찮겠어요?
네, 몇 컷만 더 찍어요.
<laughs> 몇 컷만 더 갑시다.
몇 컷만. 네, 다섯 컷 화이팅.
다섯 컷 얘기하고 누르는 건 오십 번. <laughs> 높이 안 뛰어도 되니까 얼굴 최대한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표정 좀. 살짝, 오케이. 자, 둘, 셋.
독하기는 모델도 마찬가지네요.
그러니까 모델의 능력도 되게 중요해요. 모델이 대충 하고서 아, 나 보정으로 이거 포토샵으로 잘 만들어줘 그러면 <laughs> 답답한 거죠. 잘 살리고 싶은 마음에 좀 되게 예민하게 제품을 본다거나 아니면은 촬영을 요구한다거나 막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런 근성 덕분에 더 만족할 결과물이 나오는 거겠죠. 그녀는 프로페셔널한 모델이니까요. 그날 오후 여전히 바쁜 혜인 씨. 이젠 집에서도 일하는 그녀 모습이 더 익숙한데요.
아니, 뭘 보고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피디님, 이거 저희 화보 촬영했던 거 기억하시죠? 예. 그때 화보 촬영했던 거 결과물 나왔거든요. 보시면
예.
짜란! 이 핀이에요, 여기. 그리고 제가 취했던 동작, 넘어지고 쓰러져 가면서 <laughs> 만들었던 그 화보. 감동이에요. <laughs> 좀 만족스럽게 나왔어요. 고생한 보람이 있게끔.
정말 멋있네요. 오늘은 화상 채팅으로 회의를 진행합니다.
<laughs> 잘 지내셨어요, 이사님?
네.
식사하셨어요?
촬영한 제품의 피드백을 나누는 회의인데요.
입니다.
이사님, 저 오늘 근데 이사님, 저 여기 까먹을까 봐 이렇게 저거 보이세요?
<laughs>
아니, 핀이 너무 새롭더라고요. 그러니까 핀을 들고서, 아니, 보여드릴게요.
음.
한번 이렇게 차잖아요. 탕 하고 노니까 이 반응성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놔줄 때 쭉 밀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속도감이 확실히 빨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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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블레이드의 구획을 나눠서 경도를 다르게 했거든요.
혜인 씨는 제품 하나를 테스트할 때도 꼼꼼하게 공부하고 직접 사용하면서 느낀 더 리얼하고
아, 지금 여기 블레이드 여기
네네.
현실적인 피드백을 주려고 애쓰는 편입니다.
편하게 신을 수 있으면
그녀는 일단 본인이 맡은 일에 대해선 이 정도 책임의식은 가지는 게 상대에 대한
수 있고.
를 나눠서 성형을 할 수가 있어요.
예의라고 여기는 거고요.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리고 테스트 한번 해주십사 하는 아이템을 또 만들고 있어요. 약간 seamless 속옷 같은 거.
이렇게 꼼꼼하게 소통을 하니 서로 믿고 돕는 관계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완전히 부각되지 않게 하는 그런 목적으로 입으시는 분들 있죠.
네네.
네, 그런 걸 하나씩 만들고 있거든요. 그거 나오면은 또 보내드릴게요. 테스트 해보세요.
네.
음.
테스트 주시면 감사히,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도움이 돼서 이런 피드백 회의가
도움이 많이 되죠.
예.
저희 쪽에서는 테스트를 한다고 해도 극한의 소수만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내부적으로는. 근데 이렇게 서행 강사님처럼 실제로 필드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실제적으로 피드백을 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얻는 게 되게 많아요.
음. 예. 어, 다음 제작 때 또 반영이 되는 건가요? 예.
저희는 즉각 즉각 반영을 해서 샘플 뽑아보고 한 번 더 보내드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게 저희 제품을 개발하고 판매하고 마케팅 방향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 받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좀 체중 조절하고 그게 거의 딱 처음으로 만났을 때
혜인 씨 역시 누구보다 먼저 새로운 제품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어서 한마디로 윈윈입니다.
내가 많이 타임라인 잘 맞추고
그래서 여기가 짧은 거예요.
아. 이렇게 주고받고 나서 이제 아, 완전히 서로 이해하고 파악한 대로 나중에 잘 전달해서 이용하시는 분들이 오해 없이 또 뭔가 차, 착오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돕는 게 또 제 역할이기도 해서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렇게 마케터로서의 역량까지도 확인하게 되네요.